바삭한 김부각과 튀각 먹방 ASMR, 갓 튀긴 다시마 튀각의 향연. 5위입니다. 바삭한 양반 김부각으로 입맛 up. 50g 4개 입을 8920원에 만나보세요. 짭짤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. 온 가족이 즐기기 좋은 영양간식. 지금 바로 맛보세요. 4위입니다. 오희숙전통부각, 바삭한 대구껍질 튀각으로 즐거운 간식 시간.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부각을 만나보세요. 15개 입, 30g으로 부담없이 즐기기 좋습니다. 3위입니다. 바삭한 양반 김부각 50g 두 봉지를 4,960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부각으로 즐거운 간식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바삭한 행복 티각태각 부각 선물세트 30% 할인으로 맛과 건강을 알뜰하게 챙기세요. 정성 가득한 5가지 맛을 저렴하게 즐겨보세요. 1위입니다. 갓 튀겨 더욱 바삭한 다시마튀각 20봉 넉넉한 구성으로 반찬과 안주 모두 좋아요. 부각의 새로운 발견. 지금 특별.